이 학기 역사 열네 번째 강의입니다. 해방과 분단, 냉전과 열전 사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그토록 열망하던 광복의 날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기쁨은 잠시였고요. 천구백사십오 년과 사십팔 년간의 치열한 역사는 우리 민족의 또 다른 과제인 분단의 현실을 만들게 됩니다. 분단이라는 역사가 왜 만들어지게 되고 분단의 형성이 우리 민족에게 어떤 과제를 안겨줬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될 텐데요. 오늘부터 네 시간 바로 분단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현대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 하나는 분단이 될 것입니다. 삼십팔 도선을 기준으로 한 남과 북의 서로 다른 체제의 정부 수립은 내전이라는 상황에 치닫게 되고요. 내전은 민족 상잔의 비극을 연출하며 우리 역사에 상처와 트라우마를 남기게 됩니다. 그것은 다시 이야기하면 지금 우리는 바로 그러한 상처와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해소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갈등을 해소하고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그 근원을 살펴야 할 텐데요. 바로 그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삼 년의 역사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바로 그 삼 년의 역사를 살펴보게 될 텐데요. 분단이 시작된 것은 우리 내부의 문제뿐만 아니라 세계사적인 변화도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정립하고 있었던 세계의 진영, 즉 미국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 국가, 소련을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 국가, 그리고 독일, 일본, 이탈리아와 같은 전체주의 국가 간의 대립이었습니다. 전체주의 국가를 종식하고 자본주의 국가와 사회주의 국가가 새로운 질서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들 역시 새로운 질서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다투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의 다툼은 보이는 전쟁의 형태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한 교훈이기도 했고요. 인류 공멸에 대한 두려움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전쟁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체제 경쟁에 돌입하게 됩니다. 서로가 자기 체제의 우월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군비 경쟁을 진행하게 되고요.
자신에게 적합한 체제를 새롭게 탄생하는 신생국가에게 이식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됩니다. 그것은 한반도의 경계에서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경계의 부딪힘은 결국 열전이라는 또 다른 전쟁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미국과 소련은 직접 전쟁을 하지 않지만 그들의 체제 경쟁의 경계선에 있었던 제삼국들은 새로운 국가를 수립하는 과정에서 민족 상잔의 비극을 연출하는 전쟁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중국의 국공내전, 그리고 한국의 육이오, 베트남에서 일어났었던 베트남 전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냉전체제라는 것은 미국 중심의 자유주의 진영과 소련 중심의 공산주의 진영의 명확한 경계 나누기라고 할 수 있고요. 한반도에서 나타났던 육이오 전쟁 역시 그 연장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분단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의 항복과 함께 물리적 차원에서의 지역 분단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일본을 무장해제하기 위해서 이미 북한 지역에 진주해 있었던 소련과 소련의 확장을 제어하기 위해서 한반도 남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미국과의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한 한반도 분할 점령은 분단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리적 지역 분단과 더불어서 남한 내부에서의 정치 이념적 분단 역시 크게 작용하게 되는데요. 식민지 시대 때 새로운 정부의 구성과 독립운동의 방식을 두고 사회주의와 민족주의 간의 갈등이 존재했었고요. 또한 새롭게 수립되는 정부의 모습이 소련을 모델로 할 것인가 미국을 모델로 할 것인가에 대한 입장 차이 역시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입장 차이가 미군과 소련의 개입과 해방 국면에서 나타났던 다양한 정치적인 사건들로 인해서 더욱더 심화되고 고착화되는 것이 이 시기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도는 삼십팔 도선을 기준으로 해서 남북 분단이 이루어지게 되는 사십오 년도의 모습을 어, 표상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을 도표로 잠깐 살펴보면 국토분단의 시발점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얄타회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얄타회담이라고 하는 것은 소련군의 대일전 참전이 요청되어진 부분이기도 한데요. 물론 다양한 논의들이 진행이 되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은 그것이었습니다. 소련군이 일본과의 전쟁을 위해서 한반도 북쪽 지역의 군사이동과 진주를 하게 되고요.
미국 입장에서는 소련의 동아시아 영향력의 확대가 우려되었던 바이기도 했고, 일본까지 소련이 진출하게 되었을 경우에 어, 전쟁 이후의 패권 다툼 과정에서 매우 불리해진다는 판단이 서게 됩니다. 그래서 핵폭탄을 이용을 해서 일본을 무장해제한 후에 소련의 진주를 막아내기 위해서 삼십팔 도선 이남 지역의 미 군정을 중심으로 한 미군의 진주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삼십팔 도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 들어와 있던 소련군과 빠른 움직임을 통해서 소련을 막아내기 위해서 남쪽 지역에 들어왔던 미군의 경계 지점이 한반도의 삼십팔 도선에 구축이 되게 되는데요. 그것은 육이오 전쟁의 전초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삼십팔 도선이 있는 지역의 경계선인데요. 민족 분단의 아픈 흔적이기도 합니다. 지역적인 분단의 내용을 살펴봤고요. 정치 이념적 분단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적 분단이 외부적 요인이 강하게 나타난다면 정치 이념적 분단은 우리 내부적인 갈등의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네 명의 인물을 여러분들은 잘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승만과 김구는 명확하게 아실 거고요. 나머지 여운형과 박헌영에 대해서는 긴가민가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들은 독립운동의 방법에서부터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려는 지향에서의 입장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승만과 김구는 민족주의 성향의 운동을 같이 펼쳐왔었고요. 외교 독립과 무장투쟁이라는 방법론적 차이는 분명히 존재했지만 민족국가를 건설을 하고 민족주의적 입장에서 독립운동을 진행했다는 측면에서 동일한 우파의 정치적 성향을 지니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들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남한의 단독정부 수립과 남북협상을 통한 통일정부 수립의 지향적 차이에서 정치적 라이벌로 갈등하게 되는데요. 그 이전에는 같은 정치적 성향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는 게 중요할 겁니다. 좌파라고 불려지는 사회주의 운동을 펼쳤던 박헌영이라는 인물인데요. 식민지 시기 민족의 모순보다는 계급의 모순이 더 큰 우리 사회의 문제라고 바라보고 있었고, 노동자 농민을 조직하고 연대해서 사회적 혁명, 민중혁명을 꾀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해방 국면에서는 소련이 실험하고 있는 사회주의 국가를 한반도 내에 실현시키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인물이기도 하죠. 우파가 미국식의 자유주의 국가를 건설하려고 했다면 좌파는 소련식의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려고 했었던 측면이 있습니다. 이들의 이념적 갈등은 신탁통치 국면에서 찬탁과 반탁으로 갈라지게 되면서 극심한 대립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요. 이들을 중간에서 중도적으로 연계시키려고 했었던 인물들이 여운형과 안재홍입니다. 이들은 우파와 좌파의 분명한 연결 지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좌우 합작 운동을 통해서 분열되어진 해방 국면을 통합의 모습을 통해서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려는 움직임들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우익과 좌익이란 개념이 매우 헷갈릴 텐데요. 특히 오늘날 이야기되어지는 좌파와 우파라고 하는 것들의 어, 이야기 속에서 더욱더 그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우익과 좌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적 상황과 역사적 맥락 속에서 파악을 해야만이 그들의 모습을 정확히 알 수 있을 것이고요. 하지만 그 우익과 좌익이 나뉘어지게 된 계기, 일반적으로 그들이 누구의 입장에서 정치를 해나가는지 정도를 이해를 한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우익과 좌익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익과 좌익은 프랑스 혁명 시기에 등장한 개념인데요. 주로 어, 사회적 개혁과 급진적인 변화를 주장했었던 자코뱅파들이 의회의 왼쪽에 앉아 있었고요. 급진적인 개혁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사회의 안정과 어, 체제 유지를 주장했었던 보수적 인물들인 페이앙파들이 오른쪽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이고 개혁적인 사람들을 좌파라고 불렀고, 안정적이고 질서 유지를 강조했었던 보수적 인물들을 우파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 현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사회주의 역량이 커지면서 좌파는 주로 사회주의 운동 계열과 밀접하게 연계가 되는데요. 노동자와 농민 계급을 중심으로 해서 어, 현 사회의 사회구조를 개혁하고 변화를 주장했던 인물들이 일명 좌파라고 불러졌었고요. 우파는 그 사회의 기득권 세력들이라 할 수 있는, 혹은 그 사회를 운영하는 운영자 계급이라 할 수 있는 지주와 자본가 계급들 중심의 정치체제, 정치 세력이라 할 수 있고요.
그들이 살기에는 현 체제는 나쁘지 않았던 질서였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체제를 유지하고 일정 부분만 개정하고 새롭게 건설, 미래를 지향하는 형태의 정치 세력의 색채를 보이게 됩니다. 우파와 좌파는 현실을 해석하는 데에서 입장 차이가 명확하게 나고요. 개혁의 방향도 상대적으로 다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파와 우파는 늘 갈등하고 싸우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해방 국면에서 좌파와 우파는 어떻게 갈라지는가? 해방 국면에서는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는 방식에서의 입장 차이가 가장 컸습니다. 좌파는 노동자와 농민 중심 그리고 일반 대중 중심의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려고 했었고요. 우파는 미국식의 자본주의 국가, 자유주의 국가를 건설하려고 했었고, 지주와 자본가들의 재산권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체제, 그리고 현행의 능력에 따른 사회적 계층 차이가 나타나는 사회의 질서를 그렇게 나쁘지 않게 보고 그러한 질서를 구축해 나가려고 했었습니다. 우파에서는 또 극좌와 극우로 나뉘어지게 되는데요. 이는 정치적인 상황 속에서 어, 연합이 아닌 극단적인 자기 입장만을 주장하게 되면서 어, 분단이 되는 과정에서 그들을 극우와 극좌라고 불리어지게 어, 했었는데요. 그럼 반대로 이야기를 한다면 좌익이 가진 입장과 우익이 가진 입장을 어느 정도 절충을 해서 좌우 간의 연합을 모색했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들을 어, 중도 좌익과 중도 우익이라고 부르고요. 그들이 진행했던 운동을 좌우합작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우익과 좌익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 맥락과 시대적 상황 속에서 살펴봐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해방 직후 남한 정치 세력에서 우익과 좌익이라고 하는 것은 식민지 시대 때 독립운동과 어, 해방운동에 있어서 민족주의 노선을 취했느냐 사회주의 노선을 취했느냐가 첫 번째 요인으로 작용하고요. 또 하나는 새로운 정부를 수립하는 과정에서 사회주의 혹은 공산주의 체제의 국가 수립을 지향하는 사회주의와 사회주의에 반대해서 미국식의 자유주의 혹은 자본주의 국가를 건립하려는 입장의 어, 우익들, 그리고 우익 내부에서는 구체적인 설계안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회주의 국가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민족의 국가를 성립, 설립하려는 움직임들 역시 우익으로 어, 범주화됩니다. 우익은 사회주의에 반대하는 그리고 민족주의 운동에 몸담았던 다양한 운동 세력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또한 신탁 반탁 운동에서 찬타, 어, 사회주의에 반대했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들을 우익으로 지칭하게 되면서 우익이라는 세력들은 그 내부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우선 한민당과 이승만을 살펴보면 한민당은 식민지 시대 때 주로 지주들이나 자본가들이었고요. 이들은 친일 혐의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인물들이 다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군정이 등장하게 되면서 미군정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되고 한 사회에서 기득권 혹은 관리자의 위치에 있었던 인물들로 미군정의 필요에 의해서 어, 미국식 국가를 건설하는 데 어, 지원을 하는 세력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승만은 궤를 조금 달리 하기는 한데요. 어, 그래도 미국식 자유주의와 자본주의 국가를 지향하고 있었고요. 독자적인 정치 세력을 형성을 하면서 한민당과는 갈등 관계에 놓여지기도 합니다. 김구는 반탁운동을 주도하게 됐고 이승만과 김성수처럼 미군정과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자유주의 국가나 자본주의 국가 설립에 대한 구상이 있지는 않았고요. 그보다 앞서서 민족의 독립적인 정부를 건설해야 한다라는 게 지상과제였습니다. 임시정부를 정식정부로 수립하려는 움직임, 미군정을 벗어나 독자적인 독립정부를 구성하려는 움직임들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북협상을 통해서 지속적인 통일정부 수립의 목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여운형이라는 인물은 중도적 입장, 어, 식민지 시기 때 사회주의의 방식을 통해서 어, 독립운동을 전개했던 인물인데요. 어, 우파와 좌파의 연합 지점이 있다고 보고 좌우합작 운동을 펼쳐나갔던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목표와 성향에 있어서 차이가 분명히 나타나고요. 그것은 향후 토지개혁의 문제와 친일파 처리 문제에 있어서 다양한 입장과 차이를 나타나게 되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